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9편 1절에서 14절입니다. 제목은 창조세계와 네비게이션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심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19편 1절에서 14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시편 19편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선포하는 두 개의 계시를 찬양합니다. 첫 번째 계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 만물입니다. 하나님은 창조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와 능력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영광과 위대하심을 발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주 만물을 바라보는 인간의 눈에 문제가 생겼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이 어두워져서 만물을 제대로 볼 수 없고 깨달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바라볼 수 있는 안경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와 인생을 바로 볼 수 있도록 주신 하나님의 안경입니다. 시편 19편 1절에서 6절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창조 세계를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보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조 세계를 일반 계시라고 말합니다. 7절에서 14절은 일반 계시를 제대로 읽을 수 있도록 주신 말씀을 찬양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특별 계시라고 말합니다. 이런 면에서 시편 19편은 로마서 1장과 함께 읽으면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창조세계. 둘째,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말씀의 네비게이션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창조세계입니다. 시편 19편의 전반부에서는 창조세계의 계시적 기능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세계는 결코 우리가 섬기고 숭배할 대상이 아닙니다. 창조세계가 아무리 크고 위대하게 보여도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키는 손가락에 불과합니다. 창조세계가 가리키는 하나님의 영광은 보지 못하고 그 영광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섬기고 찬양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리석게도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은 창조세계가 가리키는 하나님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섬기고 숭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에서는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서 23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다윗은 시편 19편에서 분명히 선포합니다. 자연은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를 드러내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계시의 도구입니다. 1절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창조세계는 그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계시의 한 방편입니다. 창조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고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말씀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우리가 낯선 도시에 가서 운전을 하면서 길을 찾아갈 때 가장 쉽게 사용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비게이션을 켜고 목적지를 설정하고 내비게이션이 인도하는 대로 안전하게 운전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고 찾아가야 할 도시를 창조 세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의 눈에는 낯선 도시는 너무나 크고 복잡해서 방향과 구조를 파악할 수조차 없습니다. 방향과 구조도 모르는 도시에서 어떻게 자기가 원하는 목적지를 정확하게 찾아갈 수 있겠습니까? 외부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세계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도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너무나 복잡하고 크고 위대해서 우리의 좁은 시야와 어리석은 지혜로는 올바른 방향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외부의 도움이 없다면 길을 잃고 헤매다가 끝나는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더구나 세상과 인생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죄로 인하여 어두워졌습니다. 그러니 인간 스스로 의로운 길을 찾아 살아간다는 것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내비게이션이 하나님의 말씀인 특별 계시입니다. 인생의 내비게이션으로 주신 말씀의 기능을 시편 19편 후반부에서 자세히 말씀합니다. 7절 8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안전하게 인생의 목적지를 찾아가는 지혜로운 운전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시다. 첫째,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동하고 기도하게 하소서. 둘째, 말씀의 거울을 통하여 나의 모습을 점검하게 하시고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셋째, 하나님의 말씀을 순금보다 송이꿀보다 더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오늘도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켜놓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안전운전하는 지혜로운 인생 운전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